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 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 날은 준비일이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그 안식일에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군인들이 가서 예수와 함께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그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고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이를 본 자가 증언하였으니 그 증언이 참이라. 그가 자기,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또 다른 성경에 그들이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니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백 리트리나쯤 가지고 온지라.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에 동산이 있고 동산 안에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이 있는지라. 이 날은 유대인의 준비일이요 또 무덤이 가까운 고로 예수를 거기에 두니라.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의 잔 나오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제 그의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 구원의 길이 이제 부활로서 진행되어지는 그 과정 속에 오늘도 한 사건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부분에 보게 되면 이제 그 안식일의 큰 날이므로 그 예수를 십자가에 두는 것을 불편해하는 유대인들의 모습이 발견됩니다. 당시 로마의 어떤 처형의 방법에서 십자가 처형에 있었을 때 시체를 그 십자가에 상당한 오랜 기간 동안 걸어 두었다라고 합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많은 죄인들에게 경각심을 주고 어떤 대표성으로서 그것에 대한 좀 어떤 시민들을 누르기 위한 상징으로서 십자가의 시체를 오래 걸어두는 어, 그런 풍습들이 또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그 십자가의 시체를 걸어두는 것이 사실은 되게 어, 부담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에 그 시체를 걸어두는 것에 대한 조금 금하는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자꾸 십자가의 시체를 걸어두는 것이 좀 유대인들 입장에서 불편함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그들을 빨리 내려달라고 요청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보면 오늘 특이한 부분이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그냥 치우는 건 치우겠는데 왜 다리를 꺾어 달라라는 표현이 왜 있었을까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미 죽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다리를 꺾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 꺾었다라는 표현이 보면 당시 이제 십자가에서 이렇게 달려있는 사람의 정강이 뼈를 크게 세게 내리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시 그 십자가 처형을 당했던 사람들의 그 뼈를 이렇게 발견하게 되면 상당한 정강이 뼈가 다 으스러져 있는 어, 그런 시체들이 많이 뼈가 많이 발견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왜 정강이 뼈를 그렇게 내리쳤을까? 아, 십자가 처형이라는 게 십자가에 처형을 했을 때 단번에 죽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유대인들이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는 것은 아직 죽지 아니한 사람들을 죽여서 빨리 치워달라는 요청입니다. 왜냐하면 다리뼈가 으스러지는 순간 그 체중의 가중이 어디로 가겠어요? 손에 못을 박은 곳에 체중이 가중이 되기 때문에 이 살이 찢어지고 그곳에 많은 피와 또 어떤 뭐 그런 압박들이 와서 빨리 죽게 되는 것이 이 다리를 꺾는다라는 표현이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당시 십자가 처형이 가지고 있었던 이 잔인함들, 또 그 유대인들 마음속에 있던 그 잔인한 어떤 그런 마음들, 풍습들이 상당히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사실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예수의 좌우의 편에 섰던 그 강도들은 아마 죽지 아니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다리를 꺾어 그들을 죽였고, 예수님의 다리를 꺾으려고 했더니 예수님께서는 이미 죽어 있는 것을 확인하고 예수의 다리를 꺾지 아니했다라고 기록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요한이 오늘 이 요한복음을 기록하면서 이미 예수의 부활을 목격한 이후에 기록한 것이기 때문에 그의 다리를 꺾지 아니한 것에 대한, 또 요한은 의사였잖아요. 그러니까 명확한 어떤 그런 증거들을 남겨두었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어떻습니까? 근데 하지만 군사가 어때요? 그 예수님의 허리를 창을 찌르면서 예수님의 몸에 있던 물과 그 피를 다 쏟아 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리는 꺾지 않았지만 예수님께서 인간으로서 완전한 죽음에 이르셨고 그 완전한 죽음에서 부활에 이르렀다라는 것을 요한은 나타내기 위해서, 왜냐하면 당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추측들이 있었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게 아니었다, 뭐 기절하신 것이었다, 막 이렇게 좀 막 성경을 또 곡하게 해석하는 부분들이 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요한은 그것을 염두에 두었기 때문에 예수께서 완전한 죽음에 이르셨다라는 것을 아마 이렇게 기록하고 표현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완전한 죽음에 이르셨어요. 그리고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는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한다. 이게 출애굽기 말씀에 보면 그 유월절 그 제물에 대한 그 꺾지 말라라는 그 표현이 있는데, 당시 이제 초대교회 때 그 예수님 십자가의 죽음을 마치 그 유월절 사건과 좀 대비하고 예피하면서 아마 성경을 그렇게 표현되었기 때문에 그런 해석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죽으심을 보고 어, 그 본자가 그것을 증언하였고 자기가 말한 것이 참이었다라고 하면서 그 부분도 다리가 꺾이지 않은 부분도 그가 유월절에 드려진 하나님 앞에 드려진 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그의 다리가 꺾지 아니한 것이다 라는 이런 표현들과 기록들이 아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지금 요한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로서 이 땅에서 그 메시아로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한 그 죽음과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완성되었다라는 것을 아마 좀 기록하고 좀 표현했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사건의 정말 중요한 부분은 사실은 그 뒷부분입니다. 예수님을 무덤에 앉히는 그 장면이 등장하는데 아리마대의 사람 요셉이 등장하고 니고데모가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후에 그 예수님의 시신을 이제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아마 제자들이 좀 애를 썼던 것 같은데 예수님과 근접해 있던 제자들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나타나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빌라도에게 요청하는데, 오늘 요한이 그 요셉에 대해서 어떻게 기록하냐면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던 자였다라고 말씀해요. 그러니까 아마 몇 주 전에 말씀 나눴던 거, 이제 제자들이 그들이 제자인 것을 밝히지 않았던 이유가 이 출교당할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자신이 예수의 제자인 걸 또 복음을 믿는 자인 것을 숨기는 그런 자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 역시도 아마 예수의 제자이긴 했는데 어, 자기가 그리스도의 제자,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아마 그동안 숨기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다른 제자들은 다 예수님을 도망했는데 이 사람이 그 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피 흘리시는 사건을 보고 아마 그 두려움에서 조금씩 극복하고 두려움을 이겨 나갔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도 예수님의 시신을 신경 쓰지 않았는데 그 사람이 이제는 출교당할 것을 감당하고 그것을 감수하고 그 두려움과 걱정에서 이겨나가서 빌라도를 찾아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라고 요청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예수님을 믿고 소망했지만 자신이 유대교에서 출교당할 것에 대한 어떤 두려움 때문에 제자인 것을 숨기고 있었고 그것이 아닌 것처럼 감추고 있었는데, 실제로 그의 말씀대로 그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인 것에 대한 그 소망과 확신을 품고 아마 그 사람은 예수의 시체를 빌라도에게 요청했을 것 같습니다. 그 두려움을 극복하고 그 무서움을 다시 한번 믿음으로 나아가 예수님을 요청했던 것. 그리고 니고데모도 어때요? 그의 장례를 준비하기 위해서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준비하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들의 장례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니모, 니고데모가 가지고 있었던 이 작은 헌신과 이 작은 감사의 마음들을 좀 우리가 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전에는 두려움과 어떤 무서움 때문에 수면 위로 나타나진 않았지만 그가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장면을 목격하고 그 예수의 마지막 길을 그가 챙기기 위해서 출교당할 것을 감수하고도 그 유대인의 정서상 죄인의 시체를 이렇게 처리한다는 것에 대한 부담감을 갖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그것을 감수하고 하는 이 요셉과 니고데모의 모습. 당시에는 십자가 처형에 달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썩을 때까지 걸어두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물들이 와서 그 시체를 먹고 그렇게 잔인한 처형이었는데 아마 이 요셉은, 아마 이 니고데모는 예수를 그렇게 두는 것이 마음 안에 큰 더 아픔과 부담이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두려움과 그 걱정들, 출교당할 것들을 이겨내고 예수 그리스도를 무덤으로 안치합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 요셉과 니고데모를 통해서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사건들을 하나님께서 또 이들을 통해서 한 가지를 준비해 두시고 예수를 그 무덤에서 일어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요셉과 니고데모를 사용하셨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자녀로서 성도로서 쓰임받고 사역한다라는 게 단순히 다른 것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구원 사역, 영혼을 살리기 위한 그와 같은 사역에 우리가 쓰임받고 또 사용되어진다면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부담감, 어떤 두려움들, 어떤 그런 걱정들을 우리가 잘 극복하고 이겨나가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가 좋은 땅으로서 세워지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백성으로 세워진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감당해야 될 것들, 또 오늘 하루 우리가 해야 할 것들, 모든 것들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안과 위로 가운데 좀 우리 가운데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조급함과 두려움과 걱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샬롬의 평안의 은혜 가운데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여유롭게 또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행하실 것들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고 그것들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음을 맞이하시고 어떻게 보면 피하실 수도 있었고 굳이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도 될 일들을 우리 죄인된 우리들을 구원하시고 살리시기 위해서 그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의 모습을 다시 한번 봅니다. 또한 그 예수님의 시체를 그들이 처리하고 그 가시는 길을 돕기 위해 요셉과 니고데모의 그 헌신과 그들의 믿음 또한 우리가 함께 봅니다. 하나님, 우리 역시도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 십자가의 길 속에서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그들이 가졌던 믿음과 소망을 우리 역시도 오늘 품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감당할 수 없고 내가 할 수 없음을 인정하게 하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가져야 할 정체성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기도하게 하셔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성령의 도우심으로, 오직 하나님의 역사로 우리의 모든 삶과 우리의 모든 인생의 길을 믿음으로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가정에서, 직장에서, 또한 우리가 삶에 속해 있는 여러 문제 속에서 우리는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허락해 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면서 승리하는 삶을 나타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더욱더 믿음의 반석에 굳건히 세워주시고 우리 공동체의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말씀의 반석 위에 또 믿음의 반석 위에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공동체와 성도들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과 아픔 때문에 고통받고 또 힘들어하고 있고 믿음으로 인내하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빨리 주님의 은혜로 회복되게 하시고 또 수술을 앞두고 있는 귀한 성도님에게도 함께 하셔서 온전히 회복되고 건강할 수 있는 귀한 은혜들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